네, 안녕하세요. 자, 유튜브도 자연입니다. 자, 오늘 신문 읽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평소보다 조금 늦었는데요. 자, 오늘 뉴스, 어, 신문을 봤는데 뭐 크게 또 오늘은 어, 내용이 많지가 않습니다. 어, 뭐 평소에 우리가 봐왔던 것들과 이제 중복되는 내용들이 많았고요. 어, 그리고 최근에 이제 정치적인 이슈들이 자꾸 이제 부각되다 보니까 어, 뭐 경제신문인데도 불구하고 뭐 정치 관련되는 뉴스들이 많아서 어, 많이 스킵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도 또 반복되는 뉴스들 계속 보이고 있고요. 어, 부동산 관련 이야기는 우리가 워낙 그동안 많이 봐왔기 때문에 오늘은 부동산 관련 이야기는 또 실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뉴스들 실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짱호이님, 네, 구루미님, 권호이님, 주식심리티비님 반갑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어, 롯데 유동성 위기 어, 잠재워야 된다. 뭐 신동빈 위기설을 잠재워야 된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면서 어, 롯데건설에 대한 어, 부채, 어, 자금 조달, 어, 여기에 대해서 롯데건설 차원, 롯데그룹 차원에서 어, 이제 해결을 빠르게 하겠다. 뭐 이렇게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롯데건설 어, 대표 인사를 교체하는 등 위기설을 잠재우기 위해서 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어, 최근에 이제 롯데케미칼이 어, 유상증자를 통해서 롯데건설에 자금을 조달해서 어, 유동성 위기를 잠재우겠다고 발표하면서 또 롯데케미칼 어, 주주들의 또 큰 반발을 샀는데요. 어, 그러면서 이제 롯데그룹 자체적으로도 현금이, 현금성 자원, 그 현금성 자산이 어, 많이 있지만 또 이렇게 유동, 그 유상증자를 통해 가지고 주주들한테 손 벌린다는 것 자체가 참 안타까운 현실이기도 합니다. 어, 물론 이제 보유그룹, 그룹 전체 현금이 다른 대기업들, 다른 대기업들에 비해서 그렇게 뭐 여유가 많은 건 아니지만 어쨌든, 어, 롯데건설 유동성 위기가 위기를, 어, 그룹의 또 맏형격이라고 할 수 있는 롯데케미칼이, 어, 유, 케미칼의 유상증자를 통해서 해결하려고 했다는 것 자체가 좀, 어, 안타까운 일이긴 한데, 어쨌든 지금 롯데그룹이 유동성적으로 유동성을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모습. 어, 그만큼 지금 사실 이거 이런 것이 또 어떤 의미냐, 그만큼 우리나라 지금 유동성, 어, 채권 시장, 그 다음에 건설 부동산 쪽의 유동성이 너무 경직, 경색, 유동성 경색이 지금, 어, 심화되고, 심화돼 가지고 좀처럼 해결될 실마리가 보이지 않고 있다. 뭐 이렇게 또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가-, 비슷한 맥락입니다. 그래서 한전채, 어, 채권 시장에서 이제 최고 우량 등급 에이에이에이, 트리플 A급인 한전이 채권을 발행을 했는데, 어, 채권을 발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채권 입찰이 되지 않아 가지고 자금 조달에 문제가 생겼죠. 어, 시장에서 트리플 A급인 한전채마저 이렇게 이제 유찰이 되면서, 어, 그 유동성이 돌지 않았, 않았다는 거는, 어, 트리플 A 이하 한전보다 이제 신용등급이 낮은, 어, 기업들은 더욱더 자금 조달이 힘들었다는 거고, 어, 그런 맥락에서 롯데건설이 유동성 위기가, 어, 돌면서 이제 증권가에서도 그렇고 여의도에서 롯데건설이 부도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제 소문, 흉흉한 소문까지 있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롯데건설, 롯데그룹 차원에서 나서서 이제 지원에 나서고 있다는 점이고, 자, 그런 이제 근데 그렇지만 또 이렇게, 어, 자금 경색이 정부에서도 자꾸 이제 채안 펀드 등을 조성해 가지고 자금 조달을 하려고 그래도 뭔가 이제 잘 되지는 않, 않는 거죠, 그렇죠? 어, 유동성이 계속 돌지 않는 거예요. 뭐 시장이 다 그렇죠. 지금 분위기가 별로 좋지 않으니까, 어, 섣불리, 음, 그 자금이 돌지 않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정부에서 나서고 있는데 여러 가지 루트를 통해 가지고 자금 조달, 자금 시장, 자금 경색을 해소시키려고 정부에서 나서고 있는데, 어, 잘 되지 않으니까 이제 결국 정부에서는 사 대 은행에, 어, 사 대 은행에 이제 직접적으로 주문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한전에 자, 연말까지, 어, 한 이조 이상을 대출할 예정이다. 그러니까 이제 한전의 자금이 지금, 어, 유동성이 잘 돌지 않으니까, 어, 한전에 자금을 조달해라. 뭐 사실상 이런 식으로 이제 명령이 떨어진 거고, 어, 그리고 이제 그 외에도 올해 연말까지 오 대 금융지주는, 어, 구십오조 원의 유동성을 시장에 공급하기로 했다. 뭐 이런 말입니다. 자, 그런데 사실 이제 물론, 어, 오 대 은행, 오 대 금융지주, 어, 오 대 금융지주는 그나마 이제 자금이 여유가 있는데, 사실은, 어, 어제도 우리가 이야기했지만 캐피탈, 이금융, 뭐 저축은행 이런 데는 지금 유동성이, 어, 유동성 환경이 별로 좋지 않다. 어, 자기 자본 비율, 음, 이런 것들이 별로 좋지 않다라고 어제 이야기를 했었고, 이런 것들이 지금, 어, 쉽게 해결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다. 물론 하루아침에 해결은 되는 게 아니겠죠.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어, 내년 일월 초, 어, 내년 일 분기쯤에 가봐야지, 어, 어느 정도로 해결이 되고 있고 아니면 상황이 악화되고 있나 그런 것들을 좀 파악할 수 있을 겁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주가 이십 배 기-, 폭등 기업도 이수법이다. 개미만 털리는 신종 머니게임이라고 하면서, 어, 씨비 발행을 통해서, 어, 전환사채 발행을 통해서, 어, 기업을 인수하고, 어, 자금을 조달하고 그리고 주가를 폭등시켜 가지고 씨비를 주식으로 전환한 다음에 차익을 노리는 그런 것들이, 그런, 어, 방법들이 이제 횡행하고 있다. 사실 대표적으로 이제 에디슨 모터스였죠. 에디슨 모터스. 에디슨 모터스가 엄청나게 지금 주가를 부풀렸다가 결국에는 부도 처리가, 어, 된 걸로 파악을 하고 있는데, 어, 에디슨 모터스뿐만 아니라 지금 검찰 수사를 받고 있는 쌍방울 그룹, 케이에이치, 어, 케이에이치 그룹, 뭐 비덴트 등도 모두 이제 씨비를 통해 가지고 회사를 인수하고 그리고 주가 뻥튀기를 엄청나게 했다는 겁니다. 어, 진짜 에디슨 모터스는 역대급이었죠. 어, 역대급이었는데, 어, 그런데 이제 사실, 어, 이런 게 사실 증권 범죄죠. 증권 범죄. 어, 그런데 뭐 지금 증권 범죄 수사부가 다시 그 부활을 했나요? 어, 그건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원래 이런 것들을 이제 대대적으로 수사하는 게 이제 증권 수사 범죄, 어, 증권 범죄 수사부죠, 검찰에. 근데 그게, 어, 작년, 재작년인가요? 그때 이제 해체가 돼가지고, 어, 증권 범죄들이 더욱더 횡행, 어, 활개를 쳤다, 뭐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어, 이런 증권 범죄들이 사라져야 되는데, 어, 이제 요즘에는 옛날처럼 그냥 단순하게 이제 작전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이런 식으로 좀 지능적으로 좀 합법적인 방법을 통해 가지고 사실상, 어, 공합법적인, 어, 사기를 치고 있다. 그렇지만 내막을 뜯어보면 결국에는 개미들 등쳐먹는, 등쳐먹는 거죠. 어, 개미들 돈 받아가지고 결국에는 자기들 주머니로, 어, 가져가는 그런 수법들인데 참 안타깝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은. 네. 그래서 이 기사를 한번 쭉 읽어보면서 뭐 한국경제에서 이제 시리즈로 이렇게, 어, 신종 머니게임, 어, 자본시장에 이제 주식시장에서 합법적, 합법을 가장한 사기들이 어떤 식으로 행해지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이제 또 시리즈 형태로 나온다고 하니까 관심 있게 한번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미국에서는 애플 투자 주의보, 어, 애플 주가 우려가 커지고 있다. 실적 둔화 가능성, 거기다가 그렇지만 또 valuation은 높다, 뭐 이런 식으로, 어, 제가 이제 예전에 영상으로도 이야기를 했지만 결국에는 지금 시장의 대장은 애플, 그리고 뭐 양대장이라고 하면은 애플과 테슬라다. 결국에는 이번 하락장, 어, 애플과 테슬라가, 어, 마지막으로 하락을 해줘야지, 어, 하락장이 끝날 가능성이 높다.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또 그 지수 대비, 어, 애플과 테슬라가 약세를 보인다는 거, 어, 그만큼 이제 그만큼 믿었던 기업들, 시장을 리드했던 기업들한테서 유동성이 빠져나간다는 거고, 자, 이런 것들이 이제 마지막, 어, 유동성 장세의 마지막 수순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되죠. 자, 그러면서 이제 메리츠 화재 같은 경우, 메리츠 이제 그 금융지주인데, 어, 메리츠 화재 같은 경우는 또 역대급 실적이 나왔었어요. 그쵸? 나왔었는데, 또 이번에 메리츠 금융지주, 어, 그리고 화재 증권 이제 합병을 하면서 이제 주식 교환 비율이, 어, 이렇게 이제 나왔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하면서 또, 어, 자사주 매입, 소각, 주주가치 제고에 집중해 왔고, 사실 메리츠 금융그룹은 재작년인가요? 그때도, 음, 자사주를 매입하고 소각하고 배당도 많이 주면서 주가가 꾸준히 상승했던, 어, 그룹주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서 요번에 이제 이렇게 합병을 하면서 또 주주 환원 정책을 적극적으로 펼치고 있다. 그래서 사실, 어, 우리나라 금융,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가장, 어, 뭐 주주 환원을 적극적으로 하는, 또 뭐, 어, 좀 뭐 다른 기업들도 좀 모범, 다른 기업들에게 모범이 되는 뭐 주주 가치를 극대화하는 그런 기업이라는 점에서 한번 또 소개를 해봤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이제, 어, 긍정적으로 주주 가치를 극대화하게 되면 장기적으로, 어, 주가가 오른다는 거죠. 뭐 실적이 또 나쁜 것도 아니고요. 음. 자, 그러면서 이제 두산 퓨얼셀이 수소 연료전지 삼천오백억을 중국에 수출하기로 했다. 뭐 이제 두산 퓨얼셀 입장에서는, 어, 좋은 소식이죠. 그렇죠. 이제 매출이 또 삼천오백억 원이 늘어나니까. 자, 그런데 좀 찝찝한 건 이제 중국에 수출한다는 거예요. 중국에. 어, 중국에 수출한다는 건데 왜 이게 찝찝하냐? 어, 얼마 전에 현대차가, 어, 현대차가 중국에 뭐 투자사하고 이제 엠오유 그 합작사를 설립해가지고 중국 상용차 시장에 진출한다고 했어요. 중국 상용차, 어떤 상용차였습니까? 바로 수소전지 상용차 시장에 진출한다고 했다. 어, 그리고 지금 이제 두산 퓨얼셀이 수소 연료전지를 중국에 수출하고, 자, 그리고 제이케이알지 스마트 에너지 테크놀로지와, 어, 그리고 공급 계약을 체결하고 합작사 제이브이를 설립하기로 했다는 겁니다. 두산 퓨얼셀도. 어, 조금 우려스러운 점은 이제 중국이 수소 연료 전지, 수소, 수소 시장에 우리나라 기술을 또 탐내는 게 아닐까라는 또 생각을 해봅니다. 어, 수소 자동차 시장에서는 사실은 이제 우리나라하고 일본, 어, 그리고 독일이 뭐 독보적이고, 뭐 사실상 이제 독일하고 일본은 이제 수소 자동차 시장에서 조금 발을 빼는 분위기고, 어, 그런 면에서 우리나라가 사실은 독보적이다. 자, 그다음 수소 연료전지도 우리나라가 뭐 글로벌 top tier는 아니지만 그래도 우수한 기술력은 가지고 있는 격이죠. 중국보다는 월등합니다. 어, 그런데 지금 앞으로 수소 발전, 어, 수소 관련돼 가지고는 대용량 에너지, 수소 발전과 뭐 이런 쪽이 유망한 산업 중 하나예요. 친환경과 관련해서도. 어, 그런데 어, 중국은 지금 수소 쪽은 아직 준비가 많이 돼 있지 않다는 거예요. 어, 그런 면에서 어, 중국이 또 우리나라의 어떤 기업들과 이제 합작사를 계속 설립해 가지고 어, 기술을 또 빼가려는 수작이 아닐까. 물론 이제 지금 당장 우리나라 기업들이 매출 올리고 좋지만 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 그런 점은 주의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많이 당했잖아요, 사실. 어, 디스플레이도 당했고, 반도체도 어느 정도, 어, 격차가 많이 줄어들어 버렸고, 그쵸? 디스플레이는 뭐 대표적으로 당했고, 자동차도 사실은, 어, 현대기아차가 중국에 합작사 설립해가지고 지금 다, 어, 껍데기만 남아가지고 껍데기 처리하는데도 지금 돈이 엄청나게 들고 있잖아요. 아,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어, 배터리 기술도 마찬가지고, 어, 조심해야 된다. 어, 이렇게 좀 생각, 조심했으면, 뭐 조심해야 된다. 이것보다는 뭐 기업들이 알아서 잘하겠지만, 어, 조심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다음 이제 뭐 실적 개선주를 미리 담아라. 리노공업, 삼바 등, 어, 이익률이, 어, 삼십 퍼센트 넘을 걸로 전망되는 기업들 미리 담아라. 어, 퀄리티 종목이다. 경기 침체에, 어, 뜨는 기업이다. 뭐 그런데, 어, 미리 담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는, 어, 각자 알아서 판단을 해야겠죠. 어쨌든 지금 이렇게 퀄리티 종목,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을 때 퀄리티 종목에, 어, 주목해야 된다. 경기 침체에 대비해서 어, 이런 종목들은 경기 침체도 아랑곳 않고 꿋꿋하게 이익을 내는 기업이다. 뭐 이런 이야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차전지 큰 손들 급구하고 있다. 배터리 장비주들 일감이 급격히 늘어나고 있다라고 하면서 지금 이제, 어, 미국의 공장 생, 생산 공장을 급격하게 늘리면서 장비주들의 매출이 늘어나고 있는데, 피엔티의 내년 영업이익은 올해 대비 오십삼 퍼센트 늘어난 천백 원대 기록할 것이고, 씨아이에스도 어, 내년 영업이익이 올해부터, 올해보다 육십이 퍼센트 증가한 이백팔십 원으로 예상된다. 자, 그 다음에 하나기술, 코윈테크 등도, 어, 내년 추정치가 십 퍼센트 올라갔다 하면서 장비주들이, 어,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고, 어, 이야기가 나오는데, 어, 물론 최근에 이제 장비주들에 대한 관-, 시장에 관심이 조금씩 나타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어, 그건 이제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고, 이제 실적도 조금씩 늘어나고 수주가, 어, 확실히 조금 늘어나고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어, 이제 개별 기업적인 이제 valuation 측면이나 시장 전체적인 분위기도 우리가, 어, 판단을 하면서 이제 해야겠죠. 어, 투자를 해야겠습니다. 어, 항상 뭐 이렇게 늘어난다고 해가지고 다 좋은 건 아니고, 향후 전망이나 시장 분위기도 좀 봐가야 된다는 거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미국 아이알에이 보조금 정책으로 내년 자동차 생산량이 줄어들 것이다. 그래서, 어, 국내 자동차 생산량은 줄어들 것이다. 왜냐하면은, 어, 아이알에이 때문에 미국 수출량이 줄어들 것이기 때문이다. 뭐 이런 이야기고요. 그렇지만 글로벌 자동차 판매량은 사 점 칠 퍼센트 증가한 팔천오백삼십만 대가 될 걸로 예상을 했다라고 하면서, 어, 이거는 이제 공급, 반도체 공급 부족 현상이 조금 해소가 되면서 음, 글로벌 생산 판매량은 늘어날 거지만, 어, 국내 생산량은 줄어들 가능성이 있다. 미국 수출량이 줄어들기 때문이다 라고, 어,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 우리가 참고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한번 해봤고요. 어, 그렇게 뉴스 기사가 많지 않습니다. 그렇죠? 어, 그렇지만 또 이제 기업 실적과 관련되는, 그 다음에 유동성에 대한 이야기가, 어, 지속적으로 반복되고 있고, 오늘은 부동산 이야기는 뺐다 하고 이제 초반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뭐 개멍멍님, 따뜻한 봄날님, 강여심님, 금빈님, 나동수님, 긍정해님, 스카이사랑해님, 문정순님, 네, 손집님, 수평선너머님, 그리고 원데이 스몰 체인지 그린버드님, 네, 오늘 또 아침에 함께 하-, 해주고 계십니다. 음. 또 지난밤에, 어, 미국 시장이, 어, 또 한 좀 내렸어요. 다우는 많이 내리지 않았지만, 어, 그렇죠. 나스닥 같은 경우 이제 일 퍼센트 이상 내렸고, 그 다음에 애플과 테슬라가 특히 또 이제 시장 대비 약세를 보였습니다. 이제 시장의 대장이라고 아까 전에 이야기를 해드렸죠. 물론 이제 전체적으로 많이 내리긴 했습니다. 반도체 주들도 전체적으로 약세를 보였고, 어, 무엇보다도 또 이제 역외 시장에서, 어, 역외 시장에서 어, 환율이 조금 올랐어요. 물론 어제, 어, 환율이 사실 폭등 수준, 뭐 폭등 뭐 이 퍼센트 이상 올라간 건 아니지만 어제 환율이 일 퍼센트 넘게 오르면서 굉장히, 어, 시장의 불안을 자극했는데, 또 역외 시장에서도 소폭 오르면서 마감을 했다, 이렇게 이제 확인이 됩니다. 어, 그래서 그렇, 그렇기 때문에, 어, 물론 이제 환율이 그러면은 우리나라 본장에서 어, 환-, 외환시장에서 이제 갭 상승으로 시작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뭐 통상적인 지금 조정 과정이 진행되고 있다. 어, 주식시장에 또 과열이, 어, 과열 해소 과정이 진행되고 있다. 뭐 이렇게 우리가 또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한번 해봤고, 오늘 하루도, 어, 굉장히 날씨가 따뜻하다고 하죠. 요즘에 십이월 초까지, 어, 이상 기온으로 따뜻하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따뜻한, 어, 늦가을을 또 뭐 늦가을 또는 이제 초겨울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곧, 음, 늦가을을, 어, 즐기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어, 내일 또 아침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